자, 다음으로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을 축하하는 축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오늘 축사는 아주 특별한 분이 준비를 했습니다. 신랑의 조카인 박주하 양이 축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조카 두 사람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결혼식을 멋지고 예쁘게 하고 있는 외삼촌과 외숙모의 조카 박주아입니다. 우선 오늘 이 자리에 삼촌과 숙모를 축하해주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삼촌, 오늘 너무 잘생기고 멋있다. 내가 태어나서 삼촌을 본 것 중에 오늘이 최고야. 외숙모, 우리 삼촌하고 결혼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두 사람은 검은 머리가 팥뿌리처럼 <laughs> 하얗게 될 때까지 싸우지 말고 잘 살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 사촌 동생을 빨리 만들어줘. 내가 기저귀도 갈아주고 업어줄게. 업어주고 놀아줄게. 삼촌, 외숙모 너무너무 사랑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우리 가족 모두 잘 지내자. 결혼 축하해. 넌 뭐야? 뭐 할 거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4살
저는 4살 박가민입니다.
박가빈입니다. 삼촌 숙모
삼촌 외숙모 결혼 너무너무 너무 축하해.
결혼 너무너무 축하해. 사랑해.
사랑해.
네, 멋진 축사를 보여주신 박주하 양 그리고 박가빈 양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